상간녀 소송 대응 방법. 젊은 남성분께서 상담 전화를 주셨는데요. 상간남 위자료 청구 소송의 피고가 되어 소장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이분께서는 소장을 직장으로 받아 매우 당황을 하셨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간녀 소송, 상간남 소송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남편과 부정행위를 한 여성을 상간녀, 아내와 부정행위를 한 남성을 상간남이라고 하는데요. 배우자가 이성과 부정한 행위를 하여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은 때 그러한 정신적 손해를 배상하기 위해 상간녀 또는 상간남을 상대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정한 행위란 무엇일까요? 부부는 서로 순결을 유지하고 정조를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이 의무는 성적 성실 의무라고도 합니다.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는 이러한 순결, 정조, 성적 성실 의무에 위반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부정한 행위란 간통보다는 넓은 개념으로서 간통이 있었던 경우는 물론이고 간통이 없었더라도 그 행동이 순결 의무, 정조 의무에 충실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다면 부정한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는 재판상 이혼 사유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혼과 상간녀, 상간남 소송을 모두 진행할 수도 있지만 이혼 소송만 제기하고 상간녀, 상간남 소송은 제기하지 않거나 이혼은 하지 않고 상간녀, 상간남 소송만 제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상간녀, 상간남 소송의 소장 부분을 송달받으셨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자신이 상간남, 상간녀임을 인정하고 증거가 명백한 경우라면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액이 너무 크다는 것을 주장할 수도 있지만 합의를 통해서 신속하게 종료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합의를 시도할 경우 원고가 감정적으로 매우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원고는 상간남, 상간녀와 대화하는 것 자체를 불쾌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합의 시도 중 원고의 감정을 상하게 할 경우 다시는 합의가 불가능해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합의가 가능하다면 청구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합의를 하고 사건에 관해 상간녀, 상간남의 직장 등에서 발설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합의서에 기재하면 더욱 좋겠죠. 상간남, 상간녀라는 사실에 대한 증거가 부족한 경우라면 상대방이 유부남, 유부녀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점을 주장하거나 유부남, 유부녀라는 사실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상대방과 교제를 시작하기 전 상대방의 혼인관계가 이미 다른 사유로 파탄된 상태였음을 주장하는 방법, 부정행위를 한 사실이 없다는 주장을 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또한 원고는 극단적인 감정 상태이고 상간녀, 상간남이 정신적으로 위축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소송 서류를 직장으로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변호사가 대신하여 서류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으실 수 있다는 부수적인 효과도 있답니다. 상간자 소송의 소장 부분을 송달받고 고민 중인 분이 계시다면 장헌 법률사무소로 전화 상담해보세요.
능력 있는 법률 조력자와 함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